응? 네? 이게 뭐야? 아. <laughs> 아. 음. 비나. <coughs> 비나 엄마 봐. 비나. 우비나.
아, 무빈 진짜 잘 앉아있네.
우와, 비나. 이게 뭐야? 이제 본다고 안 하는데?
어, 이거 뒤집어놔야 돼.
쿵쿵 쿵쿵. 비나, 쿵쿵 해봐. 네? <laughs> 좋아하는 거야? 어? 이거 드려야겠는데?
응, 잘 탄다. 에이, 잘한다. 응?
어? 재밌어? 우와, 우와.
오, 잘 타네.
<laughs>
아이고, 재밌어. 이모 웃겨요. 아, 귀엽죠, 아주.
우와. <laughs> 어, 도연아, 아, 예쁘다 해주는 거야? 어, 얼굴은 안 돼. 어, 어, 얼굴은 안 돼. 엄마 얼굴 안 된다 했어.
스티커 필요 없지?
어. 오, 오, 장난감 쟁탈전이 일어났습니다. 어버버. 할아버지. A lion. A lion.
우와. 우와. 박수, 박수. 화이팅! 박수, 박수. 누구세요? 무빈이에요. 뽀뽀. 음. <laughs> 오.
마사지부터 받아볼 거예요. 마사지는요, 아빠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 도냐부터 마지막으로 발바닥 운동, 발바닥 운동. 자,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마사지도 받고 놀이했는데요.
사랑해, 사랑해.
자, 우리 자연에서 온 우리 나무, 우리 막대한디, 우리 같이 똑딱똑딱똑딱똑딱 가보자.
짝짝꿍, 짝짝꿍, 짝짝꿍.
똑딱 똑딱 소리가 난다. 자, 이제 그러면 그대로 멈춰라. 얼음놀이 하러 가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다 같이 같이 보자.
짝짝꿍, 짝짝꿍.
모두 다 함께 두드리다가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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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드려.
사탕.
우와, 우리 친구들 진짜 잘했다. 이제 우리 눈박지 앞이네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도토리가 너무
너무 잘했었대.
도토리가 옳지. 이제 손으로 살 빼주시면, 어? 다시 또 잡아보자, 잡아보자.
다람쥐한테 밥을 주세요.
안녕, 나는 귀여운 다람쥐.
밥 주세요.
밥을
냠냠냠.
우리 같이 놀이하자.
주세요. 뭐, 뭐,
발 걸으셔가지고 발만 심장 아프지 않게.
아이,
우와, 우와, 첨벙, 첨벙. 첨벙, 첨벙.
에이, 에이, 으이. 물이 너무 차가운 거 아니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 <laughs>